안녕하세요. 제품 소개 공장 팩토리입니다. 오늘은 가성비 있는 캐리어 제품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. 여행 시 캐리어는 필수죠. 튼튼하고 예쁘고 브랜드 있는 캐리어를 찾으신다면 쌤소나이트 캐리어를 추천합니다. 가볍고 내구성이 강한 폴리카보네이트 소재로 누구나 편하고 안전하게 들고 다닐 수 있습니다. 캐리어 바퀴가 부드럽지 않으면 방향 전환 시 아주 불편하죠. 쌤소나이트 캐리어는 서스펜션 볼 베어링 더블 휠을 장착하여 보다 부드러운 주행이 가능합니다. 도난 방지 지퍼와 매립형 락이 캐리어 보안성을 강화시켜주고 많은 짐을 넣을 시 확장 기능을 이용해 수납성을 향상시킬 수 있습니다. 안감은 리사이클 소재로 친환경적인 요소까지 아주 좋은 캐리어입니다. 캐리어 구매 시 세 가지 색상으로 구성된 커스터마이징 키트가 포함되어 있어 로고 장식과 바퀴 휠 캡 핸들 컬러를 내 취향대로 변경할 수 있습니다. 쌤소나이트 로고와 고급스럽고 색감 포인트로 나만의 예쁜 캐리어가 완성됩니다. 튼튼하고 예쁜 가성비 좋은 쌤소나이트 캐리어 이십만 원 중반의 가격으로 무난하게 사용하기 좋은 캐리어입니다. 구매를 원하시는 분들은 아래 링크로 구매하시면 됩니다. 여러분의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 제작에 큰 도움이 됩니다. 다음에 더 좋은 제품으로 찾아뵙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